신병 시즌삼의 마지막 화는 어머니가 위독하다는 소식을 듣게 된 전세계가 사라졌다는 소식으로 시작됩니다. 과거로 돌아가 세계적인 스타로 인정받던 한 남자는 군에 입대를 한 뒤 건강이 좋지 않던 어머니에 대한 걱정으로 인해 하루하루 힘든 불안한 나날을 보내고 있었는데요. 우연한 계기로 하게 된 대대장과의 면담을 통해 그토록 원하던 한 줄기 빛을 보게 되고 대대장은 그에게 병원에 갈 수 있도록 나름의 편의를 제공해주게 됩니다. 하지만 절실했던 신병 전세계를 대대장은 점점 이용하기 시작했고 어느새 사적인 일, 심지어 금전적인 대가까지 요구하기에 이르는데요. 아무리 유명인이라 할지라도 군대에서는 똑같은 하나의 병사일 뿐 오로지 어머니를 뵙고자 하는 마음에 그것이 부당한 요구임을 알지만 따랐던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하나 쌓이며 점점 오해가 쌓였던 것. 결국 믿었던 후임에게 배신감을 느낀 강찬석과 선임들의 오해는 폭발하게 되고 어느새 이들 사이의 갈등은 극에 치닫기 시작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이 고비일지도 모른다는 절망적인 소식을 듣게 된 전세계는 절실한 마음에 대대장에게 전화를 하지만 중대장으로부터 뼈를 맞은 대대장은 더 이상의 편의를 거부해버립니다. 도저히 방법을 찾지 못한 전세계는 탈출구로 탈영까지 마음먹고 결국 위병소에 도달하는데 그가 어떤 행동을 벌이게 될지 그의 마음을 눈치챈 행정보급관의 도움을 받아 무사히 어머니를 보고 돌아오게 됩니다. 그동안의 일들이 오해였음을 알게 된 선임들과 다시 돌아온 전세계는 쌓였던 오해를 풀게 되고 비로소 전세계는 진정한 삼생활관의 일원이 됩니다. 이 과정에서 전문하사가 된 이상백에게 사이다를 먹이는 전세계를 비추기도 하네요. 한편 전역을 앞둔 최일구는 말년에 혹한기를 가는 꿈을 꾼다든지 전 중대원으로부터 전역방을 맞는 꿈을 꾼다든지 등 여러 악몽에 시달리며 남은 군생활을 보냈고 마침내 모든 중대원과 함께한 저녁 파티를 마지막으로 길고 길었던 군생활에 마침표를 찍게 됩니다. 그로부터 약 사 개월이라는 시간이 흐르며 상병으로 진급한 박민석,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신병들을 비추고 어느새 또 하나의 신병이 이들을 찾아오는데요.
Four months later.
그의 이름은 김현욱. 이번 신병은 박민석의 실친이라는 색다른 설정을 가지게 될 것으로 보였습니다. 과연 그는 누구일까요? 그리고 또 하나, 저의 예상대로 우리의 말년 병장 최일구는 모종의 이유를 계기로 하사 계급장을 단체로 다시 한번 신화부대로 돌아오게 되고 아마도 시즌포에서 다뤄질 에피소드 중 하나일 것으로 추측되는 정규선 상병과 관련된 사건일지를 작성 중이던 중대장 조백호에게 경례를 하는 모습을 끝으로 신병 시즌삼의 모든 이야기는 끝이 납니다. 자, 이렇게 신병 시즌삼는 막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너무 짧게 느껴진 건 저뿐일까요? 아쉽지만 시즌포 제작이 확정된 만큼 조금만 더 기다리면 시즌포에 대한 소식을 들을 수 있을 것이라는 희망을 가져봅니다. 그렇다면 시즌삼의 모든 이야기가 마무리된 시점에서 작중 시점을 통해 알 수 있는 시즌포에 대한 단서가 있었는데요. 바로 강찬석과 김경태의 만기 전역, 전문하사가 된 이상백이 보여줄 이야기, 그리고 상병 정규선과 관련된 큰 사건이 벌어진 상황, 마지막으로 박민석의 친구로 추정되는 새로운 신병의 등장이 있겠습니다. 이와 관련한 추측에 대한 영상은 시간 관계상 다음 시간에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신병 시즌사는 어떤 이야기로 찾아오게 될까요? 오늘의 영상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더 나은 영상으로 찾아올 것을 약속드리며 오늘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사 최일구 충성 선언합니다. 임석우, 가자.
들어와. 들어와, 이씨. 들어와.